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스디에이 김해뉴스 최송아입니다. 홍태용 김해시장이 지난 십육 일 태국 유네스코 창의도시 치앙마이주 대표단을 접견하고 유네스코 공예와 민속예술 창의도시 국제교류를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태국 치앙마이주 대표단의 이번 방문은 상호 간 축제, 문화, 예술교류 희망 의사를 김해시에 전달하면서 진행됐습니다. 태국 치앙마이주는 위라퐁 리럿 부주지사를 단장으로 지방행정부 부의장, 부차관보, 유네스코 창의도시 자문의원, 관계 공무원 등 열 명의 국제교류 대표단을 구성해 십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일박 이일 일정으로 김해시를 방문했습니다. 김해시와 태국 치앙마이주는 각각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십칠 년에 도시의 문화적 자산과 창의력에 기초하여 문화산업을 육성하고 도시 간 협력을 통해 경제, 사회, 문화적 발전을 장려하는 국제 네트워크인 유네스코 창의도시 네트워크에 가입하였으며 공예와 민속예술 분야 유네스코 창의도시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태국 치앙마이주 부주지사는 매년 치앙마이에서 열리는 국제수공예 박람회인 란나엑스포와 김해분청도자기축제 등 상호 방문을 통해 교류의 폭을 넓히길 희망하며 김해시와 문화, 예술, 민속공예 등 모든 분야에서 교류를 시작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 홍태용 김해시장은 이번 만남을 통해 상호 도시 간 문화적 역량을 강화하고 교류와 우호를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